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돈인 것 같아요. 잘하면은 뭐 많이 벌 수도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잖아요. 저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무섭다는 느낌? 야구할 때만 뭐 노히트 노런이라든지 뭐 퍼펙트 게임이라든지 미국 가면은 도전을 해보고 싶어요. 잘만 던지면은 한 번쯤은 해보지 않을까. 유리한 왼손 투수기 때문에 뭐 좀 오래 할 것 같아요. 최소 40까지는 하고 싶어요. 마구더리얼 화이팅!